선택! 기호 일 번 이차영. 행복은 꿈꾸는 사람의 것입니다. 번영도 누릴 의지가 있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괴산 땅은 저물어가고 사람들은 습관적 체념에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비전을 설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힘을 모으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겐 저물어가는 노을빛을 즐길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 괴산군수 제대로 뽑아야 합니다. 그래서 괴산의 아들 이차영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행복한 국민, 젊은 괴산. 이를 위해 비전을 제시하고 국민 모두를 하나로 뭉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목표는 괴산의 저력을 되찾고 괴산 땅에 기필코 희망을 심는 것입니다.
괴산에 희망을 주는 미래 성장 기반, 저 이차영이 만들겠습니다.
경제국장 출신 경제군수, 준비된 군수 후보 이차영. 우리가 믿을 사람은 이제 이차영입니다. 괴산을 지속 발전시킬 사람은 돌아보고 찾아봐도 이차영뿐입니다. 그의 포부는 미래 성장 기반 강화, 순정농업 개척, 선도, 명품 힐링관광 선도를 통해 젊은 괴산을 건설하고 품격 있는 맞춤형 복지 시책, 느티나무 공동체 건설, 함께 열어가는 군정을 실현해 국민 행복을 창조하겠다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절약의 괴산, 희망의 괴산 건설에 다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괴산 땅 자체가 무한한 이야기꾼이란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 잠재력을 일깨울 후보 누굽니까? 괴산의 아들 이차영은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괴산의 미래를 날카롭게 꿰뚫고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있고 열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순수합니다. 누가 뭐래도 이차영은 누구나 괴산에 사는 것만으로도 자랑이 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능히 새로운 괴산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괴산군수는 이차영을 뽑아야 괴산이 바뀝니다. 모두가 희망을 노래하고 활력을 되찾는 환희의 순간까지 이차영은 절대 닿지 않는 소명의식으로 분골쇄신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 국민의 지지와 성원에 반드시 신명을 다해 보답할 것입니다. 괴산군수는 기호 일 번 이차영.